자, 지금부터 길거리 음식의 최고봉, 길거리 음식의 legend of legend를 가리기 위한 심사가 시작됩니다. 우리 길거리 음식 학회의 명성과 레거시에 걸맞는 우리 길거리 음식 학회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성원의 말씀을 아끼지 않아주시고 은혜를 베풀어주시고 은총을 나눠주시는
누구야? 아, 우리 음식 먹는 거 cheer up 해주러 오신 분들인가?
자랑스러운 고려대학교 응원단 분들입니다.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뽑은 순서대로 자신의 음식과 함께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돈두르마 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튀르키예에서 온 돈둘만입니다. 제목은 아이스 춘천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불닭 소스를 곁들인, 근데 이제 또 salty 카라멜 아이스크림을 곁들인. 당연히 제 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맵단짠을 구현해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salty 카라멜 아이스크림을 넣을 생각을 하신 거죠?
어, 어 그게 아, 사실 그냥 제가 좋아해서 넣은 건데 아, 그렇게 나오시니까 아, 조금 무서웠어요. 아, 근데 속으로는 다들 좋아하시지 않았을까요?
돈두르만 씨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私はタコ焼きです。これはこれは새우보다 오징어보다 더 맛있는 문어가 들어간 타코야끼입니다.
연쇄가스 냄새 나는 것 같은데요?
야, 그건 연대 입장도 들어봐야지.
그럼 근웅이가 먼저 먹어보자.
안 돼, 나 내일 훈련이 있어서 이건 먹으면 좀 아플 것 같아.
에헤이, 그러지 말고 한 입에 쏙 넣으세요.
아니, 어떻게 음식에서 맵고 짜고 달고 시고 시큼한 맛이 동시에 나지?
아, 여기 리스테린 없어요? 아.
난 그냥 응원이나 하고 싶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바로 막대과자 탕후루 빼빼로입니다. 다른 참가자의 것들과 비교해서 월등히 맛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또 참가자들 기죽지 않게 어, 저만 또 너무 칭찬해 주진 마시고.
빨리 먹죠.
네, 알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헷갈렸네요.
드셔보시죠.
와, 상여밥.
어?
아니, 왕가야, 너 이거 진짜 맛있다. 너 회장인 이유가 있구나.
야, 반말하지 말랬잖아. 우리 아는 사이가 들키면 안 된다.
뭐야, 다 친구였어? 이거 주작 아니야?
No make sense.
랜싱이냐 한빼. 짠! 이거는 제가 출품한 연몬스터라는 음식이고요. 바로 저는 이 음식의 창시자 이연서라고 합니다.
아니.
이 맛은
그래, 맞아. 개딱딱해!
아, 내 강냉이!
아, 나도 사랑니 빠질 것 같아.
잠깐 회의 좀 하고 오자. 야, 근데 노래는 잘하긴 했어.
응원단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맞긴 해.
그럼 영업할까?
여러분이 준비한 요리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저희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일 위는 왕가입니다!
Yes! 어, 또 형이야. 어, 또 나야. 응?
이해했습니다. 이거 지인 찬스 사용하신 거 아닙니까?
아, 아, 맞습니다. 애초에 회장님과 심사위원 간에 은밀한 커넥션이 있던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참다 참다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왕과 회장의 커넥션 형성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돈두르만과의 커넥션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제가 할 말이 있어서 적어왔는데요. <clears throat> 안녕 돈두르만, 너 지난 프레젠테이션에서 나한테 투표한 거 다 알아. 그때부터 좋아했어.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봐. 매일매일 동아리에서도 너만 보이고 너 생각만 나고 지난 삼월부터 계속 그랬어. 이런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할지 고민하다가 정말 인생에서 제일 크게 용기 내서 세상에서 제일 멋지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너에게 고백해주고 싶었어. 사랑하는 돈두르만, 내 남자가 되어줄래?
와, 와.
응.
이제 누가 충고해주냐?